원과 직선, 원, 원주각 그냥 짝수 번호 쫙 할 거야. 알았지? 자, 오십일 번 볼게. 두 원은 있잖아. 길이가 육 센티미터인 현을 공통으로 갖는데, 그리고 두 원의 반지름이 오 센티미터이고 구 센티미터일 때 두 원 중심 사이의 거리를 물어보네. 맞지? 자, 얘들아 쫄지 마. 일단 이거를 막 되게 두려워하는데 일단은 그냥 쉽게 생각해봐. 일단 공통현 있지? 그리고 하나는 작고 하나는 크지? 그냥 얍, 얍 그냥 그리면 돼. 그냥 이렇게. 알았어? 그럼 공통현이 있으면 얘가 반지름이 오고, 자 이렇게 공통현 있고 요거는 반지름이 구라는 거잖아. 그리고 공통현의 길이는 육이잖아. 맞지 얘들아? 이 상황 이해됐어? 그럼 얘들아 우리 원의 중심 보이고 현 보이면 자연스럽게 뭐해? 수선의 발, 수직 이등분선 이거 해 안 해? 하고 이 피타고라스 이거 만들지. 맞지? 자, 그러면 이제 물어보는 게 저 중심 사이의 거리인데, 자, 쫄 필요 없습니다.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요게 오고 요게 삼이고 얘가 구라는 거 알고 있잖아. 맞아 아니야? 그러면 저 두 개 구할 수 있지. 얘들아 근데 조심해야 될 거, 이거 니들 마음대로 이거 직각이라고 하면 안 된다. 자, 그럼 피타고라스 쓰면 이거 사지. <clears throat> 맞지? 나 피타고라스 쓰면 팔십일에서 구를 빼면 칠십이지. 얘는 육 루트 이지. 그러면 십 뭐야? 답이 오 번이 되는 거야. 알았니? 음, 아이 쉬워. 오십사 번. 와 이렇게 급하게 먹노. 자, 오십사 번. 자, 얘들아, 이 접은 문제. 자, 쫄지 마세요. 알았니? 자, 일단은 접은 그 흔적이 어쨌건 이거 현 아이가 현. 맞지? 현이 보이고 원의 중심이 보이면 뭐야? 문단모형 하고 피타고라스. 그럼 이게 사지. 맞나 아이가? 근데 얘들아 접고 펼친 애들은 합동이지. 그럼 쌤이 요 파란색 길이랑 요 파란색 길이는 서로 같은 거 알겠나? 그러면 얘는 x, 이엑스라는 거야. 알았니? 그러면 이 친구 원의 둘레 길이, 자 그러면 얘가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겠지. 그럼 내가 쌤이 딱 말해줄게. 쌤이 딱 말해줄게. 이렇게 접어서 원의 중심되게 접잖아. 그럼 얘는 무조건 이거 이 대 일 대 루트 삼일 수밖에 없어. 구조가. 왜냐면 이게 이 대 일이야. 알았니? 자, 그러면 이거 사니까 자 우리는 얘가 요 빗변의 길이를 알아야 되겠지. 맞지? 자, 이걸 서술형적으로 어떻게 적냐면, 자, 이게 삼십 도니까 사인, 자, 서술형으로 어떻게 적는지 알려줄게. 코사인 삼십 도가 이엑스분의 사. 맞지? 즉 뭐야? x분의 이지. 코사인 x가 이분의 루트 삼이고, 그럼 루트 삼 엑스는 사, x는 루트 삼분의 사, 삼분의 사 루트 삼. 좀 번거롭지만 이렇게 가셔야 돼, 서술형이면. 근데 이게 만약 객관식이야. 그럼 이걸 루트 삼 대 이니까 그냥 루트 삼분의 일을 바로 사에다 곱해버리면 돼. 루트 삼 대 이잖아. 그럼 루트 삼분의 일을 그냥 바로 사에다 곱해버리면 돼. 알았니? 자, 근데 여기 이엑스니까 맞지? 우리가 궁금한 건 이엑스니까 이엑스는 삼분의 팔 루트 삼이지? 반지름의 길이가 삼분의 팔 루트 삼인 원의 둘레 길이는 뭐가 되겠어? 이 파이 알이니까 삼분의 십육 루트 삼. 정답이 오 번이 되는 거야. 알겠니? 나야 뭐 서술형 대비 막 너무 쫄 필요 없이 쌤이 적어주는 이 과정 있잖아.
네.
그만 적어주면서 그 사이에 뭐 임으로 때문에 수선의 발을 내려 이렇게 그림까지 동원해서 보여주면 돼. 서술형 적는 칸이 완전 글만 적는 게 아니잖아.
네.
그림 그리고 그 그림을 설명하는 형태로 가셔야 됩니다. 특히 도형 파트는. 자, 그 다음에 오십육 번 한번 볼게요. 자, 오십육 번도 지금 이걸 보면 너희들이 바로 뭘 볼 줄 알아야 되는 거냐면, 자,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현이지. 맞지? 자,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현은 그 두 개의 현의 길이가 서로 뭐하다? 같다는 걸 알 수 있겠지? 맞지? 자, 게다가 더 추가적인 플러스적으로 어떤 요소를 알 수 있냐면, 얘들아, 두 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은 그 선의 각의 이등분선 위의 점이다. 이것도 기억나나? 이건 중학교 이 학년 내용인데 기억 안 나면 배우면 돼. 자, 그러면 얘가 이게 두 개가 합동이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고, 이 반지름의 길이가 육이라고 했기 때문에 맞지? 자, 그러면 얘는 삼이고 삼 루트 삼 이래 되겠지? 맞지? 얘들아, 근데 지금 이 두 개 에이비와 에이씨라는 두 개의 현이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기 때문에 일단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지. 맞지? 근데 얘가 지금 이 각 A가 육십 도 아닌가? 꼭지각이 육십 도인 이등변 삼각형을 우리는 정삼각형이라고 부르지. 그러면 얘 둘레 길이는 삼 루트 삼이 몇 개 있는 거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육 곱하기 삼 루트 삼인 십팔 루트 삼이 되어서 답이 몇 번이 된다? 삼 번이 된다는 거야. 알았니?
네.
자, 오십팔 번 한번 봅시다.
눈치거리란 거야?
얘들아, 이것도 쉽지? 얘들아, 이거 정삼각형이지?
네.
근데 한 변의 길이가 사 루트 삼인 정삼각형 아이가?
네.
자, 정삼각형의 넓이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 기억나지?
네.
사 루트 삼 제곱하면 사십팔이니까 이 답은 바로 십이 루트 삼. 이 공식을 알면 속도가 비교가 안 됩니다. 알았나?
네.
공식을 알고 모르고의 차이가 이렇게 큽니다. 얘들아, 확실히 지금 쌤이랑 같이 하는 거를 별개로 생각해도 삼각비보다는 원과 직선이 더 쉽지?
네.
맞지? 뭔가 설명을 하는 그 걷는 과정 또한 삼각비가 더 어려워?
초등학교가 더 쉬워요.
삼각비를 너가 스스로 더 많이 풀어봐서 그런가?
네.
와, 아니 뭐 학원 뭐 집에 하는 것처럼 이렇게 그럼 이렇게 낼름낼름.
아, 집에서도 그렇게는 안 해요.
아, 거짓말 하지 마.
아니, 근데 솔직히 손바닥을 누가 핥아먹어요.
어?
손가락이면 핥겠지만.
뭔 소리야? 바로 바로 낼름낼름 해야지.
저희 집 포식이도 안 그래요.
와, 구라치지 마. 걔가 어떻게 안 그래? 혹시 호식이가 동생 이름은 아니지? 소연이 입장에서는 저희 집 현준이도 안 그래요 라고 말한 건가? 현준이가 또, 또 소연이가 동생이랑 사이가 좋아가지고. 자, 육십 번 보자. 얘들아, 이런 문제 익숙해 안 익숙해? 익숙하지? 본 적 있어 없어? 본 적 있지?
네.
자, 일단 도넛 모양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디의 넓이에서 어느 친구의 넓이를 빼면 돼?
큰 원에서.
큰 원의 넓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빼면 되지.
네.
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건 큰 원의 반지름에 대한 파이 알 제곱과 알 제곱, 작은 원의 반지름에 대한 알 제곱이 필요하지 않겠나?
네.
맞지? 자, 근데 지금 에이비라는 선이 있는데, 자, 쌤이 질문 하나 해볼게. 에이비라는 선은 있잖아. 작은 원에 대해서는 무슨 선일까? 작은 원에 대해서는? 이런 걸 무슨 선이라고 해? 작은 원의 입장에서는 에이비는 무슨 선이야?
접선.
접선이라고 하지.
네.
큰 원에 대해서는 에이비는 어떤 녀석이야? 그냥 하나의 현이지.
네.
근데 얘들아, 우리 접선이든 현이든 원의 중심이 보이면 수선 내리지.
네.
맞지? 그 과정은 똑같고 요 과정 또한 뭐 하다라는 거야? 똑같다라는 거야. 그럼 이게 오지?
네.
맞나 아이가?
맞아요.
자, 근데 있잖아. 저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우리한테 물어보는데, 자, 지금 우리가 지금 알아야 될 게 이 큰 원의 반지름과 작은 원의 반지름이지.
네.
근데 큰 원의 반지름과 작은 원의 반지름이 뭐 서로 어떤 특수한 뭐 관계, 피타고라스 관계가 있긴 하지만 당장에 드러낼 수 있는 관계는 안 보이지.
네.
그러면 과감하게 A와 B로 하는 거야. 알았니?
네.
그러면 그냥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이십오라는 거지.
네.
맞지? 그럼 있잖아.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고 죽었다 깨어나도 이거 이상의 단서는 절대 네버 나올 수가 없지.
네.
그러면 이 문제는 이것만으로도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 거야. 왜? 우리한테 물어보는 건 A제곱 파이 빼기 B제곱 파이 아이가.
네.
그러면 우리는 결국 A제곱 빼기 B제곱만 하면 되지.
네.
근데 위의 식을 B제곱을 살포시 이항해주면 A제곱 빼기 B제곱이 이십오가 나와서 정답이 오 번이 됩니다. 확실히 알겠어 이거? 우리 이거 틀리면
네. 죽나요?
네,
어.
그냥 같이 뒤집시다.
자, 육십이 번 이거 마무리로 하자. 자, 얘들아, 이 상황 쌤이 아마 좀 해, 아, 뭐 나랑 뭐 이건 안 했으니까. 자, 잘 봐. 지금 어떤 상황인 거냐면, 자, 일단 큰 원 하나 보이지?
네.
얘들아, 막 특이한 특이점을 갖는 애들은 쳐다보지 마. 큰 원과 원 밖에 세 점이 보이잖아.
네.
맞잖아. 원 밖에 점 A, 원 밖에 점 B, 원 밖에 점 P지.
네.
그리고 그 점으로부터 전부 다 그 원에 대한 접선이 졸라 그어져 있지. 맞잖아. 그들이 섞이고 얽혀서 이 좀 복잡해 보이는 모양을 만든 거지. 개개인의 요소는 충분히 납득할 수 있다라는 거야. 알았니?
네.
자, 근데 좀 어떤 특이점이 있냐면 A에서의 접선과 P에서의 접선 한 개가 매끄럽게 하나의 직선을 이루고 A에서 D로 가는 접선과 B에서 D로 가는 접선이 하나의 직선이고 B에서의 접선이 또 P에서의 접선 이 방향에서의 하나의 직선을 이루어. 이런 문제는 어떤 특이점이 있냐면 일단 결론부터 말하고 그 원리를 알려줄게. 이 내부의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요 두 개의 길이의 합과 같아. 자, 왜 그런지 알려줄게. 잘 봐, 얘들아. 우리 접선, 외부의 점과 접선이 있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그 두 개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거지.
네.
그럼 이거 삼이면 이거 삼이지.
네.
자, 그 다음에 이게 십이면 이것도 십 아니겠나?
네.
그럼 이거 사겠지?
네.
그럼 이것도 사 아니야.
어, 네.
맞지? 그러면 너희들이 어떤 걸 할 수 있냐면 잘 봐. 이 삼각형의 둘레는 이거 더하기 이건데 요게 요거 더하기 요거랑 같잖아. 요거 더하기 이거는 이거 더하기 이거랑 같잖아. 삼각형의 둘레는 이 두 접선의 합과 같아. 그럼 물어보는 게 무조건 둘 중에 하나일 거야. 접선의 길이거나 둘레거나. 에이비를 물어보네. 맞지? 그러면 뭐야? 칠이 되는 거야. 알겠습니까?
네.
음, 오늘은 여기까지.